자, 이번 시간 우리 사 학년 친구들과 함께 할 내용은 오 단원 내가 만든 이야기입니다. 자, 우선 단원의 학습 목표부터 함께 확인을 해볼까요? 이야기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에 맞게 이어질 내용을 상상해 쓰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라는 목표인데요. 자, 옆에 보니까 역시 질문이 하나 나왔어요. 왜 이야기의 흐름에 맞게 이어질 내용을 상상하여 써야 할까요? 왜 그럴까요? 자, 우리도 그 까닭을 생각해 보면서 핵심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림의 순서를 정해 이야기 꾸미기입니다. 그림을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그것의 순서를 정해서 그 그림의 내용에 알맞게 이야기를 꾸며보는 건데, 자, 먼저 그림을 잘 보고 인물의 말이나 행동을 상상해 보는 겁니다. 그림은 딱 장면으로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장면을 통해서 인물이 어떤 말을 할까? 여기서 어떤 행동을 할까? 이런 것들을 떠올려 보는 거죠. 그리고 이야기의 이런 장면, 맨 처음 시작 장면을 정하는 겁니다. 그래요. 지금 그림들만 보여주기 때문에 이 그림을 맨 처음에 어떤 장면으로 시작할까 부터 정하면 그 다음에 순서대로 좀 맞추기가 나름 쉬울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시작 장면이 원인이 되어 일어날 일을 생각하여 그림의 나머지 이제 순서를 정하는 거예요. 시작 장면이 원인이 되어서 이제 뒤에 일어날 일, 즉 결과가 어떤 일이 일어날까를 생각해 보면 그 다음 장면으로 올 수 있는 그림이 뭘까, 또 그것을 통해서 그 다음 장면에는 무엇이 올까, 이렇게 순서를 정할 수 있는 거죠. 정한 그림의 순서에 따라 이야기를 재미있게 꾸며보면 되겠습니다. 같은 그림이지만 아무래도 또 친구들에 따라서 상상력이 다르고 다양할 테니까 여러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꾸며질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사건의 흐름을 파악하며 이야기 읽기입니다. 그래요. 이야기를 읽어볼 건데 이야기 속엔 여러 가지 사건들이 나오죠. 그 사건들의 흐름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선 이야기에서 꼭 찾아봐야 될 것들을 봐야 하는데 뭐냐면 인물, 누가 나오는가, 그리고 여기가 어디인가 라고 하는 장소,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라는 일어난 일을 찾아보는 거죠. 그리고 이야기에서 일어난 중요한 일을 찾아봅니다. 지금 사건의 흐름을 파악하는 거죠. 따라서 중요한 일이 무엇인가를 중심으로 해서 일이 일어난 차례를 살펴보시면 돼요. 자, 이야기는 누가 나와서 언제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는 거잖아요. 때문에 인물, 장소, 일어난 일을 찾아보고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차례대로 정리하시면 사건의 흐름을 파악하며 이야기를 재미있게 잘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내용 우리 친구들 교과서 속으로 좀 들어가 볼까요? 까마귀와 감나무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인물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찾아볼게요. 인물에 따라서 어떤 장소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보는 건데, 먼저 동생에게는 옛날 어느 마을에 일어난 일, 감나무가 있는 집 한 채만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동생의 집에서 까마귀가 감을 다 먹어버렸어요. 그리고 금으로 가득한 산에서는 금을 가져와 부자가 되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살펴봤는데 인물과 장소에 따라서 보니까 흐름이 잘 정리가 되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야기의 흐름을 정리하기 살펴보겠습니다. 이야기의 흐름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 흐름을 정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어난 일을 이렇게 차례대로 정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차례대로 잘 정리가 되어야만 이야기의 흐름을 우리가 제대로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냥 사건들은 다 찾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찾았는데 이게 차례가 안 맞고 뒤죽박죽이 되면 이야기 흐름이 맞지 않기 때문에 정리를 한 내용을 읽어봐도 이게 얘기가 어떻게 된 거야? 이야기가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일어난 일들을 쭉 정리한 다음에 이것을 차례대로 나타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일어난 일을 처음, 가운데, 끝의 흐름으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차례대로 정리한다는 것 매우 중요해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시간의 뭐 흐름이나 장소의 바뀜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흐름대로 정리해 주시면 되죠. 자, 여기서 톡톡 궁금증 해결입니다. Why? 왜 이야기를 읽을 때 이야기의 흐름을 파악해야 할까? 그래요. 이 단원에서 제일 중요한 얘기가 이야기의 흐름을 파악해라. 그러기 위해서는 차례대로 정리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을 계속하고 있는데 왜 이야기의 흐름을 알아야 하는 것일까요? 이야기의 흐름을 파악하면 이어질 내용을 상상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야. 그래요. 이야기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를 우리가 상상해 볼 때 앞에 이야기와 자연스럽게 연결되면 좋습니다. 따라서 먼저 일어난 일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 다음에 이어질 내용을 상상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요. 우리 친구들 교과서 엿보기, 우리 친구들 교과서 안에 아름다운 꼴찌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여기서 이야기의 흐름을 정리해 볼게요. 처음, 가운데, 끝으로 나누어서 정리를 해볼 건데요. 먼저 처음 부분에 마라톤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수연이는 달리기 연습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가운데 부분에서 수연이는 마라톤에 참가해 완주하겠다고 다짐했어요. 근데 막상 달릴 때 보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힘들어서 달리기를 포기하려고 했을 때 자신의 뒤에서 꼴찌로 달리는 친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수연이는 힘을 얻어 결승점까지 달립니다. 수연이는 끝까지 달린 사실을 부모님께 자랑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끝부분에서 수연이는 뒤에서 달렸던 사람이 아빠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일어난 일을 이렇게 흐름에 따라 처음, 가운데, 끝으로 나누어서 정리를 하니까 우리 아름다운 꼴찌가 어떤 이야기인지 충분히 잘 이해할 수 있죠. 이렇게 흐름에 따라서 이야기의 흐름을 정리할 때는 사건을 일어난, 그러니까 일어난 일을 차례대로 정리한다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자, 다음 내용도 살펴보죠. 어, 별이 날아왔네요. 상상 부분에 별이 날아왔는데, 그래요. 실력을 올려주는 오늘의 핵심 어미 보면 상상입니다. 생각 상자에 모양 상자, 그래서 모양을 생각하다 이런 뜻인데요. 자, 상상의 낱말뜻 살펴보면 실제로 경험하지 않은 현상이나 사물에 대하여 마음속으로 그려봄이라는 뜻이에요. 자, 지금 지금 이 친구가 뭐라 그랬냐면 상상만 해도 <laughs> 즐거워. 자신이 지금 화면 속에 나오는 영웅이 되었다고 생각했나 봅니다. 이렇게 상상만 해도 즐거워 라고 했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 상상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실제로 경험하지 않은 현상이나 사물에 대하여 마음속으로 그려보는 거래요. 자, 이와 관련한 핵심 내용 보겠습니다. 이야기를 읽고 이어질 내용 상상해 쓰기입니다. 우선 이어질 내용을 상상하기 위해서는 우리 앞에서도 계속 봤지만 일어난 일 흐름에 따라 먼저 정리해 봐야 된다고 했죠. 이렇게 사건의 흐름에 맞게 이어질 내용을 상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야기의 처음, 가운데, 끝을 생각하고 써야겠죠. 그리고 어, 뒤에 이어질 내용을 상상할 때 이야기의 처음, 그리고 가운데, 끝을 생각하고 써야 되고 사건들 사이에 원인과 결과 관계가 있어야 해요. 그러니까 전혀 관계없는 사건들이 쭉 나열되기보다는 앞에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로 인해서 이런 일이 결과가 됐고 또 그 일어난 결과가 다시 다른 사건의 또 원인이 되어서 뒤에 어떤 사건들이 이어져 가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꾸미면 훨씬 이야기를 재미있게 꾸며낼 수가 있고 집중력 있게 또 읽는 사람들도 재미있게 글을 읽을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만들 사건들 사이에는 원인과 결과 관계가 있어야 한다는 것 주의해서 이어질 이야기를 꾸며주면 되겠습니다. 사실 뭐 상상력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마다 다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요. 같은 이야기를 읽었다 하더라도 뒤에 어떤 이야기를 꾸밀 수 있을까? 이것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겠죠. 앞에 이야기와 자연스럽게 잘 연결되어야 한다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오 단원 내용 내가 만든 이야기를 살펴봤는데요. 퀴즈야 놀자를 통해서 마무리해보죠. 이야기를 읽고 사건의 흐름을 파악하려면 이야기에 나타난 이것, 그리고 장소, 일어난 일을 찾아보래요. 장소, 일어난 일 외에 또 봐야 할 것 무엇인가요? 그쵸, 이야기에는 누가 나오는가? 인물을 봐야 합니다. 인물, 장소, 일어난 일을 찾아보고 사건의 흐름을 파악해야 한다는 거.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차례대로 정리하는 거 중요하다고 했어요. 이렇게 사건의 흐름을 잘 파악하면서 이야기를 읽으면 뒤에 이어질 이야기를 상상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것 알아두기 바랍니다.